최대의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죠. 업비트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 거래소인데요. 현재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빗썸이 NH농협은행과의 계약을 종료하고 오는 3월 24일부터 KB국민은행과 제휴를 시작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과정은 간단하지가 않았죠. 작년 8월 빗썸은 농협은행과의 계약 만료를 앞두고 국민은행으로 변경 신청을 했지만 금융당국이 이용자 보호 조치 부족을 이유로 결정을 연기하면서 6개월 계약을 임시로 연장했죠. 결국 올해 3월부터 KB국민은행으로 제휴를 변경하게 된 건데요. 이 변경이 단순히 그냥 은행 이름만 바뀌는 게 아니라 거래소의 접근성과 편리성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고 볼 수가 있어요.